고집이나 아집 때문에 애기를 가지라는 사주팔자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삼신, 아기를 갖고 싶어도 못 갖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모르겠어요. 제 말이 도움이 되실란지 안 되실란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일을 하다 보고 이렇게 손님을 상대하다 보면 좀 안타까운 분들이 좀 많이 와요. 그런 중에서도 아기를 갖고 싶고 아가를 갖고 싶고 간절히 갖고 싶은데 그게 이렇게 못 갖는 분들이 이렇게 간혹 가다 오시거든요. 이제 부부가 와서 저한테 상담을 하는 자체도 있고, 부인 혼자 와서 상담을 하시는 분도 있고, 남자 혼자 와서 오셔서 상담을 하시는 분도 계셔요. 근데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자체는 그래요. 사주를 보고 이렇게 딱 열어봤을 때는 둘이 다 삼신이 들어와요. 삼신 할머니가 돌고 삼신이 들어와서 애기를 가질 것 같은데도 왜 이렇게 못 갖나라는 생각을 딱 한 번씩은 해볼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의 이렇게 특징을 보면 우계 선대에서나 조상에서나 애기를 내려주려고 많이 적을 하는데, 본인들이 그 한마디로 고집이나 아집 때문에 비껴가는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래요. 불임이라고 판정이 난 분들도, 저희 케이스에서는 불임이라고 판정이 난 분들도 제가 한번 임신을 이렇게 기도로 끝에 대해서 백일 지성으로 해서 기도 끝에서 내가 임신을 해서 아기를, 태기를 내가 받아주는 분도 계시고 계신데, 전부 다 백일 기도한다고 해서 그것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의 마음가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엄마가 되려고 하는 사람의 마음가짐, 아빠가 되려고 하는 사람의 마음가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불임이 아닌데도 임신이 안 되는 부분을 보면 그 엄마가 되려는 분들의 그 몸을 보면 그 좀 찬기운이 돈다든가 냉하다든가 이런 자체가 많아. 그러면 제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엄마가 되려면 기본을 갖추세요. 그리고 몸이 너무 냉하고 차니까 이 몸에 있는 자체를 혈을 좀 올려서 약을 먹든지 해서 올려놓으시면 태기 자체는 돌겠습니다 라고 해요. 그리고 아빠한테들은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빠들도 마음이나 몸을 정갈히 해야 돼. 예? 뭐 그런다 해서 정갈이 안 한다 해서 뭐 임신이 되고 안 되고 이건 아니에요. 그러나 삼신이 자꾸 도는데도 빛갈리는 것은 분명히 부정한 것이 끼어 있고 부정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저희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좀 슬픈 이야기지만 진짜 죽기 살기로 우리가 이렇게 해서 공을 들여놓고 해도 안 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분들 계세요. 나이가 늦게 들어서 아기를 가지라는 사주팔자도 있어요. 젊었을 때 못 가진 아기를 결혼한 지 10년, 20년 돼가지고 그때 갖는 사람도 있다 이 말이요. 예? 분명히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사주 자체가 자식이 늦게 있어라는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말씀드리는 그 자체는 뭐가 있냐면 본인들의 마음가짐도 중요하고 정성도 중요해요. 옛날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전에서 그 삼신을 받으려고 항아리에다 놓고 많이 빌었잖아요. 백일진성 항아리에다 물 이렇게 해갖고 천룡에서 빌고 많이 빌었잖아요. 그런 마음도 지금은 세상이 하도 좋아져서 막 저거 한다지만 옛날에는 그랬어요. 근데 지금도 그런 자체는 필요하답니다. 절대 아닌 것은 현대의학으로도 못하는 것을 저희가 또 해드릴 수 있는 자체도 있으니까 또 상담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또 전화해서 고민 상담하시고, 그것 또한에 간절한 마음은 알고 그 안타까운 마음은 알지만 저로서도 못 해줄 수 있는 마음, 그 선도 있고 또 희망이 있으면 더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으니까 한번 전화 상담 주셔서 다 저희하고 같이 타협해서 갈 수 있는 그 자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